결승전 딱 해가지고 마지막에 딱 마지막 득점하면 이제 금메달이야. 마지막 득점을 딱 하고 그 순간은 기분이 어때?
여기를 우리가 열어서 이걸 보여주고 싶어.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이번에 5년 동안 준비해온 기간이 있잖아.
그렇지.
어떻게 보면 5년 동안 준비했는데 50분에 그거를 다 질 수도 있잖아. 그리고 그런 불안감이 막 계속 그게 쌓여 있다가 근데 그걸 해내잖아. 그러면 그 5년이란 힘든 시간이 다 잊혀져 버리고 한 방 딱 해서 와, 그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.
그 득점 내고 본인도 몰랐나 봐, 자기가 점수 땄는지, 그치?
맞아.
원래는 딱 그만 이래야 되는데 딱 하고 가만히 그 팀 동료들이 오니까 그때 기억나?
아니, 기억나지. 결승전이었는데 그때 이제 점수차가 좀 크게 나 있었어.
응.
마음을 놓지만 말자라는 생각을 했어. 왜냐면 전에도 그런 경기가 있었어. 40대 20 몇이었는데 내가 거기서 40점까지 잡힌 적이 있었어. 그래가지고 그때가 갑자기 되면서 몸이 탁 굳더라고.
그러면 안 되지. 그러면 안 되지. 그렇지. 그 기억이 나오면.
그때 뒤에서 형들이 이제 뭐 뒤에서 계속 얘기를 해줬어. 지금 잘하고 있다. 이렇게 좀 자신감을 계속 심어줘가지고 그게 큰 힘이 됐던 것 같아.
봉길이가 소리 질렀던 것 같은데 그때 또 상욱이한테, 그지?
어떻게? 그래 나도 이게 나도 방송 나올 줄 몰랐는데 막 이슈가 되더라고 내가.
야, 그게 오디오 장비가 외국도 좋아. <laughs> 야, 올림픽인데 그게 안 들리겠니?
그 생각도 못했는데 뒤에서 내가 마음 약해지지마, 의심하지마. 마음 약해, 그러니까 점차가 일단 많잖아. 일단 많으니까 얘가 이제 아 마음 약해져서 그냥 좀 이렇게 하면 심판이 또 장난을 쳐. 자기가 장난을 쳐. 그리고 또 의심하지마. 내가 의심하는 거는 얘가 자꾸 자기 자신을 의심을 하더라고. 상대방을 의심하는 게 아니라 내 자기 자신 계속 의심해. 그래서 동작이 자신이 없어져. 그래서 그냥 상욱이는 <laughs> 뭐 못 들었다고 했나?
난 못 들었어, 앞에서. 그냥 뒤에서 말은 안 들리고 야야야야야 그냥 뒤에서 이렇게 하는 거야. 근데 이게 그냥 말이 들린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힘이거든. 근데 뒤에서 소리를 이렇게 질러주면 들리진 않지만 그게 큰 힘이 되거든.